피부관리 십 년차 경험을 바탕으로 오늘 영상에서는 첫 번째, 피부에 맞는 레티놀 농도 찾는 법, 두 번째, 레티놀 부작용 안 나게 바르는 방법, 세 번째, 관리 방법, 제품 추천까지 알려드릴 거예요. 레티놀 처음 사용해보려는 분들 중에는 자극이나 부작용 때문에 걱정하시는 분들 많죠. 특히 레티놀을 바르고 나서 얼굴이 따갑고 붉어지고 각질도 생기고 이런 불편함을 겪으시는 분들이 진짜 많아요. 그런데 사실 레티놀은 효과는 좋은 만큼 처음부터 높은 강도를 잘못 바르면 부작용이 날 수 있거든요. 실제로 여드름 치료를 받으시던 한 고객님이 치료를 중단하고 병원을 한동안 안 나오시다가 오랜만에 병원에 오셨는데 얼굴에 레티놀을 어떻게 바르셨는지 피부가 발갛고 허물이 벗겨져서 오셨던 거예요. 오늘은 레티놀을 바를 때 안전하게 바르는 사용법을 바로 알려드릴 테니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첫 번째로 레티놀 입문자라면 어떤 제품부터 발라야 될지 궁금하실 텐데요. 레티놀을 처음 쓴다면 영 점 영일에서 영 점 영삼 퍼센트의 가장 낮은 농도부터 시작하는 것이 좋고, 낮은 농도가 적응이 됐다면 그 다음으로 영 점 영오에서 영 점 일 퍼센트, 여기까지도 꾸준히 계속해온 숙련자라면 영 점 일오에서 일 퍼센트까지도 단계를 높여 사용해 보실 수가 있어요. 두 번째는 적절한 강도를 선택했다면 레티놀을 얼만큼 발라야 되고 어떻게 발라야 되는 건지 궁금하신 분들을 위해서 구체적으로 바로 알려드릴게요. 영 점 영일 퍼센트에서 영 점 영삼 퍼센트의 저농도라도 레티놀이 처음이라면 완두콩 크기로 시작해서 발라주시고 주 이 회에서 삼 회, 이 주 동안 피부 상태를 관찰하고 자극이 없다면 매일 밤 발라주시면 되세요. 절대 레티놀은 처음부터 과하지 않게 농도에 따른 적절한 사용량으로 바르셔야 해요. 낮은 농도가 적응이 충분히 됐다면 영 점 영오에서 영 점 일 퍼센트의 중간 농도부터는 강도가 확 달라지니까 톨만큼 시작하셔야 해요. 사용 횟수는 주 이 회에서 삼 회로 이 주간 피부가 괜찮고 적응이 됐을 때 삼 주차부터는 완두콩 크기까지 발라주시면 되세요. 영 점 일오에서 일 퍼센트의 고농도부터는 이미 레티놀에 적응이 됐더라도 처음 바를 때는 무조건 다시 쌀 한 톨만큼 주 이 회에서 삼 회 시작해야 하고, 이 주간 피부에 아무 이상이 없다면 완두콩 크기까지 양을 늘려주시면서 한 달 이상 피부에 아무런 이상이 없다면 매일 밤 발라주시면 되세요. 세 번째, 레티놀을 바르는 순서와 세 가지 방법 바로 알려드릴게요. 방법 A, 저강도 레티놀을 바를 경우에요. 클렌징 후 저강도 레티놀을 바르고 재생크림을 바로 발라주는 방법이에요. 방법 B, 중간 강도부터 높은 레티놀을 바를 경우에요. 재생크림을 먼저 발라주고 레티놀을 바르고 다시 재생크림 순서로 바르는 샌드위치 도포 방법이에요.
방법 C, 중간 강도와 높은 강도 레티놀을 바를 경우에요. 일 대 십 믹스 방법인데요. 이때 레티놀 일, 재생크림 십 비율로 믹스해서 피부 전체에 발라주시는 방법으로, 이러한 방법으로 바르시면 고강도 레티놀의 자극도가 낮아져서 보다 안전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어요. 레티놀을 바른 후에는 다음날 낮에 선크림을 꼼꼼히 발라주세요.
정리해보면 레티놀 사용이 처음일 때는 내 피부에 맞는 저농도 제품부터 잘 선택한 후 그 다음 저농도 레티놀을 완두콩 크기부터 주 이 회에서 삼 회 간격으로 발라주고 이 주간 피부를 살핀 후 괜찮다면 매일 사용해도 된다라는 것과, 다음으로 저강도 레티놀이 적응이 됐더라도 중간 강도와 고강도부터는 다시 쌀알만큼으로 시작해서 완두콩까지 점차 양을 늘릴 수가 있어요. 마지막으로 바르는 순서와 세 가지 방법을 적용해서 발라주면 피부 자극을 최대 줄이면서 효과적으로 레티놀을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이라는 것을 정리해 볼 수 있어요. 그런데 레티놀을 바르면 효과가 좋은 만큼 역시 부작용도 있기 때문에 몇 가지 주의할 점을 알고 쓰셔야 해요. 레티놀 성분은 빛과 자외선에 굉장히 민감한 성분이기 때문에 낮이 아닌 반드시 밤에만 바르셔야 되고요. 간혹 저강도 레티놀 중에 낮에 발라도 되는 제품이 있긴 하지만 그러한 경우라도 자외선 차단제를 정말 꼼꼼하게 수시로 덧발라줘야 되기 때문에 가급적 레티놀은 밤에만 바르는 게 안전하고 낮에는 반드시 선크림을 발라주셔야 해요. 또한 레티놀은 아하, 바하 성분의 화장품과 함께 쓰며 과도한 각질 제거로 인해 피부가 더 예민해질 수 있어 피하셔야 하고요. 순수 비타민씨 성분 역시 피부 자극이 심해질 수 있기 때문에 순수 비타민씨를 레티놀과 병행하실 때는 낮에는 비타민씨, 밤에는 레티놀, 이러한 루틴으로 사용하시는 것을 추천드려요. 레티놀은 효과가 강력한 성분인 만큼 처음부터 고농도의 제품을 사용을 하다가 피부가 뒤집어지고 붉어지는 분들이 정말 많아요. 레티놀 사용하다가 피부가 뒤집어졌다면 레티놀의 사용을 멈추고 진정관리를 해주셔야 해요. 피부과 관리 방법 그대로 집에서 할 수 있는 진정관리 방법을 아래 댓글에 남겨놨으니까 진정 루틴이 필요하실 때는 아래 댓글 링크에 영상을 꼭 참고해보세요. 그럼 이제 시간을 덜어드리기 위해서 저강도부터 중강도, 고강도별로 세 가지를 꼭 집어 제품을 추천드려 볼게요. 제일 먼저 레티놀 입문자 추천템은 바로 아이오페 레티놀 슈퍼 바운스 세럼인데요. 이 제품은 레티놀 영 점 영일오에 굉장히 저강도라서 자극이 전혀 없고 제형이 가볍고 흡수도 빨라서 지성 피부를 포함한 모든 피부 타입에 잘 맞는 제품이에요. 특히 이 제품의 강점은 피부 세포 재생에 도움을 주는 이지에프 성분이 함께 들어있어서 자극이 굉장히 낮아서 레티놀 입문자들이 적응하기 편안하다는 점이에요. 처음 레티놀을 사용해보시는 분들께 딱 좋은 입문템이에요. 이제 효과를 더 보고 싶다 하면 중강도용 혁신 개념 리포조말 레티날리 영 점 영오 크림인데요. 함량이 조금 높아졌지만 좀 더 재생 효과를 높일 수가 있어요.
이 제품은 레티놀보다 한 단계 진화된 레티날 성분이 들어간 고기능 제품인데요. 특히 한국콜마의 탄성 리포좀 기반으로 만들어져서 피부 전달력이 정말 탁월해요. 여기서 많은 분들이 레티놀과 레티날 뭐가 다른지 이름이 비슷해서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 실제로 레티날은 레티놀보다 이십 배 정도 효과가 더 빠르고 칠십칠 배나 더 고가의 원료예요. 혁신 개념 레티날은 판테놀, 알란토인, 스쿠알란, 세콜지, 히알루론산 성분이 들어있어 자극을 완충해주고 피부 장벽 회복을 도와주는 성분들이 골고루 배합돼 있어서 좀 더 안심하시고 쓸 수가 있어요. 레티놀에서 레티날로 한 단계 업그레이드된 효과를 보고 싶으시다면 혁신 개념 리포조말 레티날리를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으로 영 점 영오 퍼센트의 레티날에 어느 정도 적응이 됐고 좀 더 강한 단계로 높이고 싶다면 닥터 디퍼런트 비타 리프트 에이 포르트 크림 추천드려요. 피부과 전문의가 만든 제품으로 이 제품 역시 레티놀이 아닌 레티날 성분으로 영 점 일 퍼센트의 강도의 리포좀 제형이라 흡수가 굉장히 빨라요. 흡수가 빠르다고 더 바르려는 경우가 있는데 절대 더 바르시면 안 돼요. 이 제품은 현재 저도 주 이 회에서 삼 회 정도 사용 중인 제품인데 확실히 영 점 영오 퍼센트보다는 강도가 센 편이라서 맨 처음 시작할 때는 쌀알만큼 시작하는 것을 추천드려요. 닥터 디퍼런트 브랜드는 단계별로 입문템부터 강도별 제품들이 있기 때문에 피부 적응도에 따라 사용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효과 좋은 레티놀을 단독으로 바르면 흡수가 되면서 그 과정에서 각질이 탈락되고 재생이 되는 과정에서 피부가 건조해지고 당기게 되는데요. 피부가 건조해지면 레티놀의 재생 효과를 온전히 누릴 수 없기 때문에 이럴 때는 피부의 수분막을 강화시켜주는 판테놀과 히알루론산이 들어간 화장품을 함께 병행해주시면 레티놀의 부작용을 낮추면서도 효과를 높일 수가 있어요. 제품을 상황별로 두 가지 추천드린다면 먼저 히알루론산과 판테놀이 들어있는 라로슈포제 시카 멀티 리페어 크림 혹은 자극 완화 전용 크림인 바이오더마 시카비오 레스토 크림을 추천드려요. 레티놀 사용하다가 피부가 뒤집어졌다면 피부과 진정 루틴을 먼저 한 후에 바이오더마 시카비오 레스토 크림을 사용하시면 진정 효과가 두 배 빨라지니까 아래 댓글 링크에 진정 루틴 영상을 꼭 참고해보세요. 이 두 가지 제품이 아니더라도 집에 있는 크림 중에서 판테놀이나 히알루론산이 함유가 되어 있다 하면 그걸 사용하셔도 좋아요. 끝으로 평소 피부과 레이저 치료를 병행하시는 분들은 피부가 민감한 상태에 레티놀을 사용하면 레티놀 흡수율이 증가하고 자극감도 증가할 수 있으니까 레이저 시술에 따라 적절한 간격을 두고 레티놀을 발라야 되는데요. 예를 들어 프락셀 등 박피 시술은 최소 이 주 이상 간격을 두고 바르셔야 하고 토닝 레이저일 경우엔 자극감이 낮지만 피부 자극에 따라 레이저 당일은 피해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피부관리 십 년차로 일했던 경험을 바탕으로 첫 번째, 가장 중요한 내 피부에 맞는 레티놀 농도 찾는 법, 두 번째, 레티놀 부작용 나지 않도록 바르는 방법과 적정 용량, 세 번째, 관리 방법과 제품 추천까지 제가 관리하면서 알게 된 가장 안전했던 레티놀에 관한 사용 방법을 알려드렸어요.
레티놀 부작용 날까봐 못 쓰셨던 분들 모두에게 도움 되셨으면 좋겠고요. 레티놀 사용 후 뒤집어지고 자극이 심하다면 즉시 사용 중단하고 진정 루틴을 통한 휴식기를 갖고 다시 시작하는 것이 좋습니다. 집에서도 할 수 있는 피부과 진정 루틴 영상을 아래 댓글 링크에 남겨뒀으니 꼭 확인해 보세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구독 눌러주시면 다음 영상에서도 또 다른 홈 케어 꿀팁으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